안녕하세요. 강남서연성형외과 최동일 원장입니다. 오늘은 매몰실 풀기에 대한 Q and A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매몰실 푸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매몰실 풀기와 관련해서 많이 해주시는 질문들을 모아서 답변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매몰실 풀기에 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 오른쪽 상단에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몰실 풀기라면 반드시 쌍꺼풀이 풀리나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쌍꺼풀이 대부분 다 풀리기는 하는데 풀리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몰실 풀기는 쌍꺼풀을 푸는 수술이 아니라 실을 제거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실을 제거한다고 해서 쌍꺼풀이 반드시 풀리는 것도 아니고 쌍꺼풀이 풀리거나 한쪽만 풀리거나 양쪽 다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대칭이 생길 수 있는 수술이고요. 매몰 쌍꺼풀 수술 후에 매몰실을 풀고 싶다면 언제 푸는 게 가장 좋은가요? 라는 또 질문이 있는데, 매몰 쌍꺼풀 수술 후에 매몰실을 풀고 싶다면 유착이 더 되기 전에 최대한 빨리 푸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을 푸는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매몰실 풀기 수술 시 마취는 어떻게 하나요? 보통 국소 마취로 진행하고 수술은 금방 끝납니다. 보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이내로 많이 끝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매몰실 제거 수술 후 붓기가 심한가요? 며칠 정도 붓기가 있을까요? 사실 매몰실 풀기 수술 후의 붓기는 환자들마다 다른데 보통 큰 붓기는 한 일 주에서 이 주, 그리고 잔붓기는 한 달 정도면 대부분 괜찮아지고요. 붓기보단 멍이 약간 들 수 있는데 멍은 또 금방도 한 이 주 이내에 대부분 개선이 됩니다. 매몰실 제거 수술의 흉터는 어떤가요? 물어보시는데, 매몰실 풀기 후에 이제 흉터는 이제 구멍 뚫은 부분이 이제 미세하게 생기는데 시간 지나면 옅어지긴 합니다. 구멍은 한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세 개 정도까지 뚫을 수 있는데 구멍의 흉터는 시간이 지나면서 옅어지지만 매몰실 이제 푸는 거에서는 구멍을 뚫은 부분의 흉터가 쌍꺼풀 라인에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눈을 감으면 육 개월간은 옅은 자국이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자국은 화장으로 보통 커버가 될 정도고 눈 뜨면 잘 보이진 않는데 육 개월 이후에는 흉터가 잘 보이진 않는데 이제 흉터에 예민하신 분들은 신경이 쓰일 수도 있으니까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몰실 풀기 후 피부 화장, 눈 화장은 언제부터 할 수 있나요? 물어보셨는데, 피부 화장, 눈 화장 모두 수술 최소 이 주 후에 하는 것을 권장드리는데 환자분들마다 상처가 아무는 시기가 달라서 실 뽑는 부위에 상처가 다 아물고 난 다음에 화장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녹는 실로 자연유착 수술을 받았는데 이런 경우도 풀 수 있나요? 녹는 실로 수술했을 때는 그 녹는 실이 녹기 전에 보통 이제 수술하고 나서 한 일주일 이내 하는 것이 제일 좋고요. 그 이후에는 힘들 수 있으니까 절개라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착이 풀린다는 건 완전히 무쌍으로 돌아가는 걸 의미하는 건가요? 근데 유착이 풀리면 당연히 무쌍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마틱스 같은 흉터 연고는 언제부터 바르는 것이 좋은가요? 이거는 실밥을 풀고 상처가 아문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수술 후에 일에서 이 주 정도쯤에 그 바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몰실을 풀고 추후에 다시 낮은 라인으로 재수술할 수 있나요? 물어보시는데, 실 제거 후에 유착이 풀어지면 당연히 재수술이 가능합니다. 근데 추가로 실 제거를 하면서 동시에 매몰로 재수술이 가능하신지 물어보신 분들도 간혹 있는데, 이건 바로 가능한 경우도 있고 불가능한 경우도 있어서 직접 내원하셔서 상담 보셔, 해보셔야지 알 수 있습니다. 다매듭인데 매몰실 풀기 가능한가요? 그 매몰실 풀기는 이제 단매듭 연속법이라는 수술을 했을 때만 가능하는데, 다매듭은 이제 실이 속 안에 다 하나하나씩 박혀있기 때문에 이건 작은 구멍으로 이제 실을 찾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건 절개로 하는 것이 제일 좋고요. 매몰실 풀기는 꼭 매몰 수술했던 병원에서 해야 되나요? 다른 병원에서 하셔도 물론 안전하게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꼭 하셔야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그 간혹 이제 이걸 수술하셨던 병원에서도 제거가 안 된다는 곳이 간혹 있습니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이제 경험도 많고 실을 제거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한번 꼭 오셔서 저하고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몰 쌍꺼풀 수술한 지 십일 개월 정도 되는데 수술 전으로 돌아갈 수 있나요? 당연히 실 제거는 가능한데 쌍꺼풀이 풀릴지 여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풀리긴 하는데 안 풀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확답을 드리기 어렵고 육, 칠 년 아니면 더 길게 보면 구 년 정도 시간 지나신 분도 실을 제거해가지고 풀린 경우도 경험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 어, 자연유착과 앞트임을 했는데 실을 풀면 트임 부분에 영향이 있을까요? 근데 트임 흉터가 있을 경우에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쌍꺼풀 모양이 좀 약간 바뀔 수 있습니다. 원상복귀가 안 될 수는 있는데 이제 상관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근데 만약에 이제 트임했던 부분이 흉터가 앞부분에 있으면 그거로 인해서 쌍꺼풀이 이렇게 좀 약간 두 겹이 지거나 그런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직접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절개 쌍꺼풀도 풀 수 있나요? 절개 쌍꺼풀은 따로 푸는 법은 없고, 이제 라인을 높이던지 아니면은 라인을 낮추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절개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매몰실을 풀고 난 후에 뽑은 실을 보여주나요? 당연히 미리 말씀해 주시면 실을 푼 후에 보여줍니다. 매몰 쌍꺼풀 수술 후에 당김 증상이 있는데 실을 풀면 괜찮아질까요? 당연히 실로 인한 당김 증상이면 괜찮아지겠지만, 매몰실 풀기는 실제거만 수술이라서 만약에 유착 등으로 인해서 뭔가 당김 증상이 있다, 그렇다면은 이거는 그 좋아질지 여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실을 못 찾을 수도 있나요? 이 단매듭으로 수술했으면 실을 못 찾는 경우는 거의 없고, 당연히 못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을 많이 못 찾으면 재료대를 제외하고는 환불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매몰실 풀기라면 실이 완전히 제거되나요? 그러니까 대부분 실이 거의 다 제거가 되는데, 실을 이제 뽑다 보면은 어느 정도 다 나왔을 때 끝부분에서 뭐 잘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그 부분이 조금 뭐 남아있다 하더라도 쌍꺼풀이 풀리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는 이건 어느 정도 또 나와서 길이가 나왔으면은 다 풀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매교정실도 제거할 수 있나요? 눈매교정실이 쌍꺼풀 매몰실이랑 같이 있으면은 제거가 가능한데, 이게 따로 실이 있다 이거면 눈매교정실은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어, 매몰실 풀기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해가 잘 안 가시거나 이번 영상에 있는 것들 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병원으로 이제 뭐 상담 오셔도 좋고요. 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